네, 안녕하세요. 직곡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용력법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부터 주먹 쥐고 앞으로 상단, 중단, 하단 이렇게 상중하로 주먹 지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무 입사수와 다른 게 빠르게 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용력법은 내 안의 힘을 밖으로 용솟음치게 끌어내는 훈련법이기 때문에 천천히 힘주셔가지고 힘쓸 때 숨을 들이마시고 돌아올 때 복귀할 때 자연스럽게 내쉬고 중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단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런 식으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먹 쥐시고 왼쪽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상단, 중단, 하단 이렇게 한 수입니다. 이걸 반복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할게요. 네, 따라 하십시오. 주먹 쥐고 한 손 주먹 쥐고 주먹 지르기 상, 중, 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손은 마쳤고요. 다음은 오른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도 동일하게 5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쥐고 주먹 지르기 가볍게 쥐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주먹 지르기 용력법 해보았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거기서 편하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